대한민국의 수험생을 응원하는 끄적이는 수업 영어 문장의 성분과 기본 구조 21년도 대수능 23번 응용 문장 25번입니다. Lack 부족, 결핍 of a standard interpretation 표준적 해석의 부족 or 또는 of an agreed reduction 합의되어진 제한 to rules 규칙에 합의되어진 제한이나 또는 standard interpretation 표준적 해석의 부족의 결핍의 will not prevent 막지 못할 거야. A paradigm을 목적어겠죠. Guiding research 연구를 안내하는 것을 막지 못할 거야. 이때 이 blank 안에 적절한 단어는 뭐일 것 같습니까? Prevent A from B, A가 B 하는 것을 막다, 방해하다. Prevent A from B 가장 기본적 구조죠. 이런 것들을 뭐라고 불러요? Collocation, collocation 연어라고 부르죠. 연어. 함께 사용되어진 언어. 실질적으로 어휘는 이 연어를 많이 아는 게 중요해요. Prevent A from B, A가 B 하는 것을 막다, 막다, 방해하다. 그래서 stop A from B, stop을 대신 쓰기도 하고요. Hinder를 쓰기도 하고 prohibit를 쓰기도 하죠. Prohibit A from B, A가 B 하는 것을 막다, 방해하다. Next. 26번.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이라는 뜻의 종속 접속사고요. The real irrealism 비현실주의 of the silent black and white film 즉 silent 무성 소리가 없는 black and white film 흑백 영화의 비현실주의가 predominated 지배되어지고 지배하고 있는 한 one 어떤 누군가는 could not take 동사겠죠. Filmic fantasies 영화의 환상을 for representation of reality 현실의 표현, 묘사로 뭐 할 수 있다? 오해할 수 있다. 착각할 수 있다. 그래서 not 했으니까 착각할 수 없다 이러죠. 그래서 이때 for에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 적절한지 부적절한지를 물어보았고요. 적절하지요. 이때 take A for B예요. 원래 의미는 take A for B, A가 B 하는 A가 B로 생각하다, A를 B로 생각하다라는 뜻이고 이거의 반대 표현이 mistake A for B예요. 그래서 A가 A를 B로 오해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이거든요. 그런데 이때 mistake A for B에서 mis가 생략이 되어서 그냥 take A for B 형태로 오해하다라고도 해석을 하게 되죠. 따라서 문맥적으로 그래서 take A for B는 결론적으로 A를 B라고 생각하다라는 뜻도 있고요.
생각하다라는 뜻도 있고 A를 B로 오해하다라는 뜻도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어의 뜻은 문맥적으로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돼요. Take A for B가 생각하다라는 뜻으로 쓰일지 오해하다라는 의미로 쓰일지는 문맥적으로 context, 문맥적으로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야 한다라는 것. 그래서 이때 여기에서는 take A for B가 뭘로 쓰였어요? 오해하다라는 의미로 쓰였고 not이 붙으면서 오해할 수 없다, 착각할 수 없었다 라고 의미가 해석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Next 27번 대수능 22번 응용 문장이고요. Reduction 감소예요. or 또는 elimination 제거. of 동그라미 these factors까지 밑줄에 이러한 요소의 reduction 감소 or elimination 제거는 may require 요구할 수도 있어요. Societal action 사회적 행동을 요구할 수도 있죠. Such as like요, 뭐뭐처럼 public awareness 대중의 인식과 같은 and 그리고 public health blah blah와 같은 societal action 사회적 행동 등을 요구할 수 있다. 이때 require 요구하다라는 뜻인데 해석은 뭐야? 필요할 수 있다라고 해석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고 매끄럽겠죠. 하면서 이때 measures, measure 물어봤어요. 둘 중에 어떤 게 맞습니까? 라고 한다면 여기에서는 measures가 맞겠죠. 이런 문제를 어떤 문제라고 해요? 이것을 분화복수라고 얘기를 해요. 분화복수. 분화복수는 명사가 명사 뒤에 s가 붙었을 때 이 친구가 말 그대로 복수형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다른 의미의 다른 명사의 다른 의미를 갖는 명사가 될 수도 있어요. 이것을 분화복수라고 하고 대표적으로 컬러죠. 컬러, 컬러. 컬러 뒤에 s가 붙으면 색들이라는, 색깔들이라는 뜻의 복수형이도 되지만 군기나 깃발을 의미하기도 하죠. 깃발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단어가 arms죠. Arms 그러면 팔들, 여러 개의 팔이라는 뜻도 있지만 이게 무기라는 뜻으로도 쓰이기도 하고요. 하나 또 있어요. Water. Water가 물이라는 뜻인데 원래 s가 붙지 못하죠. 그런데 복수형으로 쓰이지는 못해요. 그런데 만약에 waters 그러면 바다의 의미를 띠기도 합니다. 이것도 내내야 분화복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따라서 measure 그러면 여기에 분량, 크기, measurement 그러면 또 측정이라는 뜻을 나타내기도 하죠. 분량, 크기. 그런데 measure 뒤에 s가 붙음으로써 이 친구는 조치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해요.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요? 분화복수. 명사가 복수형이 되면서 복수형의 의미도 있지만 다른 의미의 명사가 되기도 한다라는 것. 그래서 단어를 외울 때는 이런 것들도, 이런 친구들도 같이 외워주시는 게 좋고요. Next.
28번. 대수능 32번에 포함되어져 있는 문장의 응용 문제죠. Presentational styles, 표현의 방식이 have been subject 해왔대요. To 어디에? A tension, 긴장감에. Between A and B 구문, A와 B 사이의 긴장감에. An informational educational purpose가 A가 되겠죠. 그래서 정보 제공의 교육적 목적과 the need to engage us entertainingly. 이때 engage 끌어들이다라는 뜻이죠. 끌어들이다라는 뜻인데 여기에서는 주의를 끌다, 주의를 끌다라는 의미로 쓰여서 우리를 재미있게 주의를 끌 필요성과 교육적 아니, 정보 제공의 교육적 목적 사이의 긴장감에 blah subject 하다라고 되어 있죠. Subject 너무나 익숙한 단어예요. 적절한가요? 라고 했을 때 이 문장도 역시 적절한 표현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것이 왜 적절한 표현일까? 라고 할 때 여기에서 be subject to, 이때 to 전치사고요. Be가 동사의 subject가 보어 형태로 형용사예요. 이때 subject 종속되어진이라는 뜻이에요. 종속된 또는 속한이라는 뜻이고요. 이때 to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어디에 속한, 즉 어디에 영향을 받는, 어디에 영향을 받다라는 의미로 쓰인 구문이에요. Be subject to 어디에 영향을 받다. 따라서 presentation styles 표현의 방식은 영향을 받아 왔대요. 현재 완료죠? To 어디에? 긴장감에. 긴장감은 긴장감인데 무슨 긴장감? The informational educational purpose and 와 the need to engage us entertainingly 의 사이에 긴장감에 영향을 받아왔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너무나 익숙한 단어들인데 해석이 잘 안 된다라면 여러분들이 다의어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해요. 그 다음에 파생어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다의어, 파생어. 올해 수능의 가장 큰 특징이죠. Next 29번. Workers, 노동자들은 should be included, 포함되어져야 해요. In the planning, 계획 안에 포함되어져야죠. For new factories, 새로운 공장을 위한 계획에 or 또는 introduction, 소개 of 로봇의 소개 into existing plant, 이때 plant 공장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기존에 존재하고 있는 existing 존재하고 있는 공장에 the 로봇을 뭐하는 introduction 소개하려는 도입하려고 하는 Planning 계획에 should be included 포함되어져야 한대요. So 그래서 they 그들은 can participate in the process 그러한 과정에 참여할 수 있어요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can participate 라고 되어 있고요. 그들이 참여해요, 참여돼요. 여기에서는 참여할 수 있다라는 뜻의 자동사 개념으로 쓰이고 participate는 뭐뭇을 참여시키다라는 타동사의 의미는 거의 없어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participate 참여하다라는 단어를 외울 때는 항상 누구랑 그 뒤에 in이라는 전치사와 함께 쓰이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외울 때 participate in까지 외워주시는 게 participate in까지 외워주시는 것이 훨씬 더 올바른 공부 방법이다라고 생각해요. 이게 구문이니까 이것도 일종의 구문인 거죠. 그래서 같이 외워두시는 게 좋고요. participate in 뭐뭐에 참여하다, 참여시키다라는 뜻 없어요. 잘 안 쓰여요. Next 30번. Political institution 정치적 기관 at central 중앙의 regional 지방의 and 그리고 local level 어떤 지역 수준의 정치적 institution 기관이 must allowed allow 나왔어요. allow 사역의 의미를 가졌고요. 그러면 목적어 목적격보에 to부정사가 나와야 되겠죠. 목적어가 목적격보하도록 허락하다. Dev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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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vise. Their own regulation 그들 자체 소유의 규약을 devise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And 그리고 independently ensure observance. observance 그러면 준수, 규칙을 따르는 거죠. 그래서 독립적으로 independently 독립적으로 준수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해석이 돼요. 이때 devise C, devise S, devise 어떤 게 맞아요? 이때 device 그러면 명사고요. 이게 장치라는 뜻이죠. device 장치. devise 그러면 얘는 장치를 설비하다 뭐 이런 뜻이 되고요. 설정하다 이런 뜻이 되죠. 설비하다 이렇게 돼요. 따라서 allow가 사역의 의미를 나타내는 동사예요. 목적어 목적격보에 뭘 써야 돼요? to부정사를 써야 되니까 여기는 뭐가 맞아요? devise가 맞죠. devise가 맞습니다. 그래서 their own regulation 그들 자체의 규제를 설치해야 할 수 있도록 사용자들이 허락해 주고요. and 그리고 뭐 할 수 있도록 ensure 이것도 병렬 구조예요. observance 확실히 준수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준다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30번 단어 같은 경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이제 이런 것 단어 중에 뭐도 있어요? advice도 있고요. 이게 명사예요.
충고죠. Advise가 충고하다라는 뜻의 동사예요. 보통 그렇게 C로 끝나는 단어는 명사이고요. S로 끝난 advice는 동사로 쓰이는 경우가 많으니까 역시 여기에서도 뭐예요? 파생어. 우리가 파생어 뭐라고 하죠? derivative. 그래서 한 단어. 우리가 교육과정에서 보면 device, devise 이거 한 단어 아니에요. 아니, 두 단어 아니에요. 이거 파생어는 한 단어 취급입니다. 단어 한 개 취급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기본 단어를 뭐 4,800개, 5,000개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게 말을 많이 하죠. 그런데 여기가 파생어를 하나로 해서 5,000개예요. 파생어를 하나로 해서 5,000개예요. 그러니까 파생어도 기본적으로 derivative 외워주셔야 한다라는 것 염두에 두시고 단어를 외울 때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Next. 31번 Jane on the other hand. On the other hand logical connector의 반면에 라는 뜻의 논리적 접속사죠. 반면에 제인이 was disappointed, 실망했어요. And 그리고 said 말했죠. Judgingly. judge 하면 판단하다는 뜻인데 여기에서는 판단하듯이, 즉 뭐 재단하듯이 뭐 단적으로 말을 했대요. Still waiting for her? 후, 그랬어요. 여전히 기다리고 있어. For her, 그녀를. I can't believe, 나는 믿을 수가 없어. You, 너가 주어겠죠? Don't feel disappointed. 실망감을 느끼지 않는다라는 것을 믿을 수가 없어요. Or 또는 angry. 화 내지 않고 있다는 것을 믿을 수가 없어. Why don't we forget about her? 그녀에 대해서 forget 잊는 것이 어떻겠니? 라고 해석이 되어 있죠. 따라서 이따 why don't we 의 위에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적절한가요? 부적절한가요? 라고 물어봤어요. 이거 언제 나온 거예요? 중학교 1학년 수준의 문제인 거죠. 중학교. 그래서 중학교 1학년 때 뭐 많이 나와요? Why don't we 동사 원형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항상 비교할 때 why don't you 이렇게 나오는 거죠. You 동사 원형 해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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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죠. 이때 여기에 뭐 나왔어요? We 나왔어요. Don't 이렇게 동사로 잡히면서 주어의 we, don't 이렇게 해서 you가 주어. 그러면 얘는 뭐예요? 우리 왜 하지 않냐라는 뜻의 얘는 제한문이고요. Let's 동사 원형의 의미죠. Let's 동사 원형. 이것을 우리는 제한문이라고 하고 why don't you 그러면 너 뭐뭐 하는 게 어때? 라는 뜻의 권유의 의미를 나타낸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 여기서 문맥상으로 봤을 때 우리 있는 게 어때요? 아니면 너 있는 게 좋겠어? 라는 표현이에요. 너 있는 게 좋겠어. 왜? 나는 뭐 할 수 없으니까 can't believe you. 너가 뭐 하는 것? Don't feel disappointed or angry. 어떤 실망하거나 또는 화가 나지 않는다라는 게 이해할 수 없으니까 너 그러는 게 어때? 라는 표현이겠죠. 따라서 why don't we가 아니라 why don't you가 맞겠죠.
중학교 1학년 때 시험에 잘 나오는, 중학교 1학년 시험에 잘 나오는 표현이었고요. Next. 32번. Anna replied. 애나가 대답했어요. Well, I don't. 아니, I know. 나는 알고 있어. Most newcomers, newcomer. 새로운 사람들이죠. 새로운 신입생들 또는 신입생들이 don't keep their commitment. 그들의 약속을 to the club. 어떤 우리 동아리에 대한 그들의 약속을 지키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죠. But 그러나 I thought, 나는 생각했어. that절 이하 코라는 would be different, 다를 거라고 생각했고요. She said, 그녀는, 그 코라는 말했어요. She would come every day, 매일 올 거고 and 그리고 practice, 매일 뭐 practice 연습할 거라고 대답을 했어. 그래서 코라는 다를 거라고 생각했어 라고 해석이 되고 이때 every days 밑줄 그어져 있고요. OX 적절한가요? 라고 한다면 우리가 해석상으로 보면 매일이죠. every 모든 날, 그러니까 s가 붙을 것 같지만 해석으로는 안 되는 거. 해석상으로는 s가 맞죠. 그런데 우리가 이것은 아니죠. S 빼야 되죠. 시험에 잘 나오는 거죠. 이것도 주의 깊게 보지 않으면 그냥 훅 하고 넘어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every 플러스 단수명사. 우리가 해석으로는 s가 붙어야 될 것 같은데 s 붙으면 안 되고요. 이거하고 똑같은 표현이 each 플러스 단수명사죠. each도 각각이라는 뜻에서 그 뒤에 복수명사 나와야 할 것 같죠. 그런데 복수명사 나오면 안 된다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되겠죠. every 플러스 단수명사. 그리고 또 이 친구들은 다시 또 만약에 주어가 된다면 얘는 3인칭 단수 취급한다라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여기서 마칠 거고요. 다음 시간에는 뭘 할 거냐면 태를 할 건데 그 사이에 도치구문이 있어야 돼요. 근데 올해 수능에는 도치된 문장이 하나도 나오지 않았다라는 것 기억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